자, 이어서 다음 본문 보도록 합니다. 자, 소제목을 먼저 보면 Melodies Reflecting Colors and Shapes. 자, 멜로디예요. 어떤 멜로디냐면 Reflecting Colors and Shapes. 자, 여기 일단 제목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저번과 칠 과에서 배웠던 적이 있는 친구죠. 이 분사가 구가 되어서 후치 수식, 뒤에 위치를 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라고 했던 걸 배운 거 기억합니까? 음. 여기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냥 선율, 그냥 멜로디가 아니라 reflecting, 뭐하는? 반영하는. 자, reflect가 반영하다 라는 동사니까 형용사로 해석을 하면 반영하는이 되겠죠. 무엇을 반영하는? Colors and shapes. 색깔과 모양을 반영하는 멜로디. 자, 약간 좀 이상하죠? 멜로디. 멜로디는 소리잖아요. 소리의 색이랑 형태가 반영이 되어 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 음악이라는 거랑 그 그림이라는 것이 또 뭔가 결합이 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자, 볼게요. Musicians, 음악가들은 have also found. 자, 역시 동사 체크할게요. Have found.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언가를 발견을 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발견을 했어요. 자, 무엇을? Inspiration. Inspiration은 앞에서 계속 봤던 뭐야? Inspire이죠. 이 친구의 명사 형태죠. 그래서 inspiration 하면은 영감. 영감입니다. 영감. 자, 영감을 받아왔습니다. 영감을 찾았어요. 어디로부터? From painters and their works of art. Painters. 화가들로부터. 그리고 누구? 누구? Their 하면은 화가들의가 되겠죠. Painters가 되겠습니다. 화가들의 works of art. 예술 작품으로부터 영감을 얻었습니다. 누가요? 음악가들이. 자, 그럼 여기서는 누가 영감을 받는다? 음악가가 뭐에 의해서? 그림에 의해서. 화가들의 그림에 의해서 영감을 받는 경우를 보는 겁니다. 다음. 자, 모디스트, 모데스트 무소륵스키라고 하는 지금 이 소재의 주인공이에요. 자, 먼저 누군지 보고 갈까요? 자, 모데스트 무소륵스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도 아마 러시아 쪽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이 사람은 뭐겠어요? Composer이라고 돼 있죠. Composer는 뭐예요? 작곡가가 되겠죠. 자, 그냥 작곡가가 아니라 어떤 작곡가냐면 who is famous for. 자, 선생님이 미리 표시를 해놨습니다. Be famous for 이라는 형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빈 곳에다가 한번 적어볼게요.
Be famous 단어를 해석을 하면은 유명하다. 그죠? 유명하다인데 자, 여기에다가는 어떤 전치사를 붙이느냐에 따라서 어, 의미가 약간씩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 be famous to를 쓰게 되면 대상이 나오면서 누구누구에게 유명하다. 그 다음 be famous as를 쓰면은 자, 지위나 신분을 나타내요. 그래서 뭐뭐로서 유명하다. 그 다음 be famous for를 쓰면은 이유가 나옵니다. 왜 유명하냐면 뭐뭐 하는 것으로, 뭐뭐로 유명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을 하다 보면 여기 be famous as와 be famous for 요 두 가지가 약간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굳이 이 로서를 그냥 로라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똑같이 해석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걸로 파악하시면 돼요. 지위나 신분을 나타낸다면 as를 쓰시고 이유를 나타낸다면 음, for 이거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이 뭘로 유명한지 어, 예를 들어서 composer라 했으니까 어, 음악가로 유명했다라고 하면 as를 쓸 거고 아니면은 음악가로서가 아니라 어떤 행동으로 유명을 하다라고 하면은 for 이렇게 쓸 겁니다. 자, 뒤에 볼게요. 자, 뭐로 유명하대요? His description. 아, 이번에는 지위나 신분이 아닌 뭘로 유명하다? 묘사로 유명하다. 어떤 거를 묘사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유명하다. 그래서 이유를 나타내주는 전치사 for를 사용을 한다는 거 여기서 표시를 해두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뭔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자, 모데스트 무소르크스키라고 하는 사람은 과거의 사람이죠. 그런데 왜 여기서 수식을 할 때는 is를 썼을까요? 왜 여기서는 현재형을 썼을까요? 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현재형을 쓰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거 보겠습니다. 음, 불변의 진리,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 아니면은 과학적 사실, 혹은 일반적 사실을 언급을 할 때는 무조건 현재형으로 씁니다. 그 중에서 여기서는 일반적인 사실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현재형으로 쓰는 것이다. 요거 기억을 해두세요. 음, 이 자리에는 was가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에다가 was를 쓴다면 당시에는 뭐뭐 한 것으로 유명했고 지금은 뭐뭐 한 것으로는 유명하지 않다 라고 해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어떤 어떤 것으로 유명하다 라고 하면은 현재형을 써주셔야 합니다. 자, 기억하시고요. 자, 뭘로 유명한지 다시 볼게요. His descriptions. 자, description은 뭐냐면 오른쪽에 뜻 보겠습니다. description, 묘사라고 되어 있죠. describe가 동사로 묘사하다예요. 자, 참고로 적어두겠습니다. describe 동사로 묘사하다. 묘사하다 라고 하는 요 동사를 명사로 사용했으므로 명사로 묘사가 되겠죠. 자, 무엇을 묘사한 것으로 유명하냐면 of colors in his music. 색깔을 묘사를 했는데 어디에서? 음악에서. 좀 말이 안 되긴 하죠. 음악에서 색깔을 묘사한 것으로 유명한 어, composer, 작곡가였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음, 예술끼리 결합이 된 경우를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One of his most frequently performed piano works. 자, 여기 지금 여기서 one부터 있죠. 음, 여기 문장 끝까지 요 부분은 어, 주요 문장입니다. 정확하게 여기서는 전부 다 암기를 하시고 그리고 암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는 바꿔서 낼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바뀌는지까지 전부 다 여기서 분석을 선생님처럼 할 줄 아셔야 합니다. 자, 일단 하나씩 볼게요. One of. 자, one of 구문이 나왔습니다. One of 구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of가 수식하고 있는 제일 끝부분은 뭐다? s로 끝난다. 즉, 복수명사로 사용이 된다는 거. 자, 복수명사 먼저 체크 한번 하세요. 복수명사 체크하시고, 그리고 어, 복수명사로 끝이 나고 그 다음에 동사가 이렇게 붙잖아요. 하지만 여기에다가 수일치를 해주시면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주어는 누굽니까? 앞에 있는 works가 아니라 실제 주어는 one이에요. 자, 이걸 뭐라 그래요? 주어의 핵이라고 합니다. 주어의 핵이 one, 단수죠. 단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of부터는 one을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서 of부터는 앞에 있는 one을 꾸며주는 형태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동사는 어디에 영향을 받는다? 주어인 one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동사는 단수로 취급을 한다. One of 구문이 문장의 주어로 사용이 될 때는 동사도 단수로 취급을 한다. 그리고 one of 구문의 가장 끝부분에는 works 이렇게 복수 명사를 사용을 한다는 거. 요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자, 다시 해석할게요. 뭐뭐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His most, 그의 가장, frequently. 자, 단어 뜻 적어볼게요. 부사로 빈번히 혹은 자주라는 뜻입니다. 그의 가장 자주 performed, 연주되는 혹은 공연되는. 자, 여기서 perform이라고 하는 친구 ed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지금 perform이라는 것의 형태는 뭐가 돼요? 분사죠. 분사. 분사입니다. 자, 저번 과에서 분사를 굉장히 강조를 해가지고 이렇게 문법을 어, 수업을 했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분사가 사용이 될 때는 수식 받는 대상과의 능동 수동 관계입니다. 자, 수식 받는 대상과의 능동 수동 관계입니다. 혹시 분사에 관해서 아직 제대로 개념이 잡히지 않으셨다면 어, 제가 올린 그 문법 강의 중에서 분사 파트가 있거든요. 음, 그 강의를 참고를 하시면은 분사 파트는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수식 받는 대상은 여기서 뭡니까? Piano works가 되겠죠. 음, 그래서 피아노 곡이라고 하시면 돼요. 자, 피아노 곡이라는 것은 공연을 하는 걸까요? 공연이 되어지는 걸까요? 사람에 의해서 공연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perform에다가 뭘 붙였다? 피피를 붙였다. 왜? 공연되어지는 피아노 곡이니까. 자, 그럼 다시 앞에부터 다시 볼게요. 그의 most, 가장 frequently, 자주 performed piano works, 연주되는 피아노 곡 one of, 중에 하나. 이해되죠? 그의 가장 자주 연주되는 피아노 작품 중에 하나인 무엇입니까? 자, 여기도 표시하겠습니다. works 뒤에 나와 있는 요 컴마, 동격의 컴마예요. 동격. 그러면은 그 가장 자주 연주가 되는 피아노 곡 중에 하나가 Pictures at an Exhibition, 전시회의 그림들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졌어요. 자, 기울임체, 이탤릭체가 되어 있으니까 어, 작품의 제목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동사 나옵니다. 그 작품은 was composed. 자, 수동태죠? 뭐 되었다? 작곡되었다. 자, 여기 표시하겠습니다. In one's effort to. In one's effort to. 자, 오른쪽에 뜻을 적어 놨을 거예요. 그죠? In effort to 하면은 뭐뭐 하고자 하는 노력에서. 그리고 중간에 여기에 뭐가 들어갔어요? 소유격이 들어갔죠. 그러면은 누가 노력했는지만 어, 판단해 주시면 돼요. His effort니까 이 무소르그스키가 노력을 했다는 거겠죠? 맞지? 뭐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Capture. 포착하다. 자, 뜻 적겠습니다. 포착하다. 혹은 담다, 담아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담아내다. 자, 담아내려고 노력을 하면서가 되겠죠? 담아내려는 노력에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엇을 담아내려는 노력에서 이 곡을 작곡을 했냐면, 자, 캡처의 목적어 보겠습니다. 우리 관계대명사 나왔죠? What he felt about the paintings of an artist friend named Victor Hartmann. 자, 요까지가 바로 캡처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캡처의 목적어. 자, 우리 요거를 what을 밑줄 친 what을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라고 합니다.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를 볼 때는 바깥에서, 즉 여기서 뾰족 괄호를 쳐버린 요 바깥에서 무슨 기능을 하는지 그리고 안쪽에서도 무슨 일을 하는지를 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바깥은 너무 쉽죠? 캡처가 동사고 동사의 목적어 자리. 바깥에서 무슨 역할? 캡처, 타동사 캡처의 목적어 역할. 자, 안쪽에서 보겠습니다. He, 주어, felt, 동사. 느꼈다의 목적어가 안 나와 있죠. 그럼 안쪽에서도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다. 하지만 what이라고 하는 친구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임에도 뭐가 안 된다? 생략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바꿔 쓸 수 있는 거 적어보겠습니다. 음, the thing That. 자, 이게 의도하는 거에 따라서 things라고 할 수 있겠죠? 느낀 것이 여러 개라면. 그리고 the thing that이나 the thing which라고 하는 어, 구문으로도 바꿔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뭘 보고 느낀 거냐면 about the paintings, 그림을 보고 느낀 것. 누구의 그림이요? of an artist friend, 예술가 친구. 자, 그 예술가 친구는 named, 이름이 지어진 겁니다. 자, 여기도 분사 체크할게요. 이름 지어진 것이므로 뭘 사용했다? 피피를 사용했다. 자, 뭐라고 이름이 지어졌나요? 빅토르 하트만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어요. 자, 빅토르 하트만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자, 그 전에 name이라고 하는 친구를 어떻게 사용을 해서 저렇게 피피로 쓰였는지 볼게요. 자, name이라고 하는 친구는 이름을 짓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름을 지으려면은 대상이 두 가지가 필요하겠죠. 아, 대상은 하나고 그 대상을 꾸며주는 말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혹은 우리가 편의상 A, B라고 합니다. A를 B라고 이름 짓다. 자, 지금 요 형태를 수동태로 사용을 하면 주어, 아, 목적어가 없어지죠. 그리고 얘가 뭐가 됩니까? named가 되고 그리고 남아있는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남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빅토르 하트만이라고 하는 이름은 여기서 뭐다? 목적격 보어다. 이렇게까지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what절까지 딱 끝이 났고요. 아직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맨 마지막. 자, 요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컴마 찍고 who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 뭐라 그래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죠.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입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쭉 하시면 돼요. 자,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어, 위에부터 다시 할게요. 음. 그의 가장 어, 빈번히 연주되는 피아노 곡 중에 하나인 Pictures at an Exhibition은 was composed, 작곡되었어요. 담아내고자 하는 노력에서 그가 painting을 보고 그리, 아, 느낀 것을. 누구의? Of an artist friend named 빅토르 하트만. 빅토르 하트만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예술가 친구의 paintings, 그림을 보고 느낀 것을 담아내려는 노력에서 작곡을 한 것인데 who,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쭉 이어서 해석을 해요. 그 사람은, 그 사람이 누구예요? 빅토르 하트만이겠죠. 하트만은 died, 죽었어요. At the early age of thirty-nine. 서른아홉 살의 early age래요. 이른 나이에 죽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적 용법은 시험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이 친구를 전환을 할 수 있느냐를 물어볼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서른아홉 살이라는 이른 나이에 죽었다. 이기 때문에 and, 내용이 이어지는 접속사 and를 쓰면 되고요. 하트만을 대명사로 표현을 한다면 he가 되겠죠. And he died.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아, 컴마 표현하셔야 됩니다. 컴마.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And he died 라는 형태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기 one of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요 마지막 문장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음, 여기에 있는 것들은 외워주시는 것 플러스 이렇게 선생님처럼 전부 다 설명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요때 있는 컴마가 무엇이냐? 여기에는 동격이고 여기에는 계속적 용법의 컴마이므로 서로 같지 않다. 뭐 이런 것까지 해서 음, 전부 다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하나하나 전부 다 아셔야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After visiting a memorial exhibition of Hartmann's works. 자, 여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자주 나올 형태인데 after 다음에 ing가 붙어 있으면 크게 두 가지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첫 번째, after를 전치사로 볼 경우 뒤에 있는 ing는 뭐가 됩니까? 동명사가 됩니다. 두 번째, after를 접속사로 볼 경우 뒤에 있는 ing는 뭐가 된다? 현재 분사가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일 번은 확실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after 다음에 동명사를 쓸 때는 따져줄 게 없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이 번 접속사 다음에 현재 분사가 나올 때는 한번 확인 과정을 거쳐야 돼요. 무슨 확인 가, 과정이냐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동사 있죠. visit. 방문하다라고 하는 것이 컴마가 끝난 다음 나오는 주절의 주어, 즉 무소륵스키, 이 사람이 직접 한 거라면 이 번으로도 생각이 가능합니다. 직접 한 것이 아니라면 이 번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왜? 수동이 되어야 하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무소륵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visit, 어딘가를 방문을 했다면 일 번 설명 가능하고요. 이 번이라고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이 번은 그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 접속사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두 가지로 설명이 다 가능하다. after 다음에 ing, before 다음에 ing 등등은 두 가지로 설명이 다 가능합니다. 전치사, 동명사 혹은 접속사, 현재 분사의 형태로 설명이 가능하다. 자, 해석은 그냥 똑같이 하시면 돼요. 뭐뭐 한 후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뭐 하고 난 후에? visiting. 방문하고 난 후에. 어디를 방문했습니까? 추모. 자, memorial 하면은 형용사로 추모의. Exhibition은 전시회가 되겠죠. 합치면은 추모 전시회예요. 누구의? Hartmann's works. 하트만이라고 하는 그 예술가 친구였죠. 하트만이라고 하는 친구의 작품을 전시해 놓은 그 추모 전시회에 다녀온 뒤에 무소륵스키는 composed a piano suite. 자, 무엇을 작곡했다? 피아노 수트를 작곡을 했습니다. 자, 수트라고 하는 거 보겠습니다. 수트는 모음곡이라는 뜻이 있어요. 피아노 모음곡이죠. 자, 피아노 모음곡을 작성을 했어요. 근데 그 피아노 모음곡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in ten movements, 열 개의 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자, 단어 체크하겠습니다. movements는 명사로 악장이에요. 악장.
열 가지 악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열 가지 악장으로 구성을 한 이유를 여기서 to 부정사로 설명을 합니다. 자, 여기 체크할게요. 이 친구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하기 위해서라고 사용이 되는 것은 의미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in order 혹은 so as 라고 하는 친구들을 to 부정사 앞에 붙여가지고 목적의 의미를 확실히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describe, 묘사하기 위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자, 근데 묘사하다의 목적어를 또 보니까 each of가 들어가 있어요. each of. 자, 표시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문법 하나 보고 갈 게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each라고 하는 친구가 나오고 나면 무조건 뭘 쓴다? 단수 명사를 사용을 합니다. 그렇죠? 자, 근데 뒤에 미리 보면 Hartmann's paintings, 엥? s가 들어있네. 복수를 사용을 했네요. 왜 복수 명사를 사용을 했는가? 자, each가 단독으로 사용이 될 경우 단수 명사를 가져오는데 each 다음에 of를 사용을 하면 이때는 복수 명사를 가져옵니다. 기억하세요? each 다음에 of가 같이 붙어 있으면 복수 명사를 가져온다. 그래서 제일 뒤에 Hartmann's paintings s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해석은 각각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트만의 그림들 각각을 묘사하기 위해서. 맞죠? 자, 그런데 하트만의 그림들은 뭐 되어 있습니까? displayed. 분사가 지금 끊임없이 나오죠. 음. Displayed at the exhibition. 어디에 전시되어 있는? 전시회에 전시되어 있는. 자, display는 전시하다죠. 전시하다라는 동사고요. 선행사인 Hartmann's paintings, 하트만의 그림은 전시되는 대상이므로 수동 피피 형태로 사용을 하셔야 적절합니다. 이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입니다. Anyone who listens to the movement 까지가 주어요. Anyone who listens to the movement. 자, 여기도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Anyone who, anyone who. 자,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음, 해석은 일단 어떻게 합니까? 뭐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자, 오른쪽에 한번 적어볼게요. Anyone who. 해석하면 뭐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로 해석이 돼요. 뭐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자, 이렇게 해석이 될 때는 바꿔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whoever 그 다음 동사 이렇게 붙일 수 있어요. 뜻은 똑같습니다. 뭐뭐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자, 이때 이 친구의 이름은 뭐냐면 관계 대명사 who에다가 ever를 붙여서 복잡해졌다. 그래서 복합 관계 대명사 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복합 관계 대명사입니다. 복합 관계 대명사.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anyone who 라고 하는 부분은 whoever 이라고 하는 한 단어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뒤에는 똑같아요. Whoever listens to the movement. 이렇게 악장을 듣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오케이? 악장을 듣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자, 이거는 whoever로 바, 바꿨을 경우이고 whoever로 바꿔 쓰지 않았을 경우 anyone만 나왔을 때 이때 who는 뭐가 됩니까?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바로 뒤에 listen이 있으니까 주관대라는 거 기억하세요. 음. 다음, 악장을 듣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can associate. 자, associate 이거 우리 몇 과죠? 육 과. 육 과에서 많이 했죠. 자, 또 나왔습니다. Associate A with B. A와 B를 뭐하다? 연관 짓다. 음. 멜로디, 선율을 연관 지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무엇으로 연관을 짓냐면 B 부분 보세요. What they see in Hartmann's paintings. 아까 앞에서 봤던 선포관이 되겠네요. 자, 바깥에서는 무슨 기능을 합니까? 전치사 with의 목적어 역할이죠. 바깥에서는 목적어. 자, 안쪽에서는 what they see. 그들이 보는 것. 뭘 보는데요? 안 나와 있죠. 여기서도 목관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체크하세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 바깥에서는 전치사 with의 목적어 역할, 안쪽에서는 동사 see의 목적어 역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그들이 그들이 하트만의 그림에서 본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뭐뭐한 것으로 해석을 하니까. 자, 역시 the things 상황에 따라 that 혹은 the things which로 전환 가능합니다. 앞에랑 똑같죠? 음. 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이게 반면에로 해석이 될지 동안에로 해석이 될지는 몰라요. 일단 아무거나 먼저 해보는 겁니다. 아니면 뒤에 내용을 보고 돌아와서 해석을 하셔도 괜찮아요. 자, 선생님 먼저 봤으니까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적어둘게요. 자, 뭐 하는 동안? 무소륵스키가 was writing, 글 쓰고 있는 동안. 여기서 글이 아니네요. The melodies, 선율을 쓰고 있는 동안. 됐죠? 자, 이번에 목표 문법입니다. 조동사 플러스 have pp. 저기 앞에 might have pp 한번 나왔죠. 자, 여기서는 must have 피피입니다. 뜻만 대충 보고 넘어갑니다. 뭐야? 이 반드시라는 말은 생략해도 되고요. 뭐뭐 했음에 했음에 틀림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보다 훨씬 더 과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했음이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요. 했음에 틀림없다.
아니면 뭐 했음이 분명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율을 쓰는 동안 그 he 누구야? 무소르크스키는 have wanted, 원했음에 틀림없다. 뭘 원했을 것이다? To translate. 자, translate 오른쪽에 뜻 보겠습니다. translate는 원래 이 번역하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A를 B로 옮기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뭐를 뭘로 옮기고 싶어, 싶어 했음에 틀림없다. The stories in paintings. 그림에 담겨있는, 친구 하트만의 그림에 담겨있는 스토리, 이야기를 into 뭘로? His musical language. 그의 음악적 언어로 바꾸고 싶어 했음이 틀림없다. 이렇게 확신을 하는 표현이 들어갔습니다. 자, 요거 꼭 주의하세요. 다른 조동사가 들어가면 의미가 어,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의도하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이건 뭐라 그래요? 확신이죠. 확신에 가까운 추측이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가 제대로 없기 때문에 다른 조동사를 사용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여기서 조동사 플러스 have 피피의 형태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요 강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는 다시 여기 one of 구문이죠. One of로 시작하는 요 문장 끝까지 전부 다 암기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어떻게 설명이 되는지 그것도 다 머릿속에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나머지 어, 다음 강의에서 남은 세 페이지 이렇게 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